구백팔십사 번입니다. 운전석을 포함한 사 인용 수동, 승용차 세 대가 있고요. 거기에 열 명이 나눠 탈 건데 운전할 수 있는 사람은 세 명이고 나머지 일곱 명을 어떻게 나눠서 승용차 세 대에 태우느냐, 그런 문제가 되겠네요. 여기서 A, B, C 이렇게 세 명이 운전면허가 있고 나머지 일곱 명을 세 조로 나눠야 된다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. 여기 일곱 명을 갖다가 세 조로 나눌 때 우리는 한 명, 한 명, 뭐 다섯 명으로 나눈 경우 안 되죠. 왜냐면은 사 인용 승용차라고 <laughs> 했으니까, 그죠? 한 명, 한 명씩 운전석에 탔으면은 세 명까지밖에 못 가는 거죠. 그럼 한 명, 세 명, 세 명 아니면 한, 어, 두 명, 두 명, 세 명 요렇게밖에는 조를 못 나누겠네요. 그렇다면 한 명, 세 명, 세 명으로 나누는 경우는 어, 전체 일곱 명 중에 한 명 뽑고 남은 여섯 명 중에 세 명, 남은 세 명 중에 세 명인데 이렇게 인원수가 같은 조가 있을 경우에는 이 팩분의 일로 곱해주기로 했어요. 또는 일곱 명 중에 두 명 뽑고 남은 다섯 명 중에 두 명 뽑고 남은 세 명 중에 세 명, 그리고 여기서 인원수 같은 게 두 조 있으니까 이 팩으로 또 나눠주고, 그러면은 일단 일곱 명을 세 조로 나눈 것까지는 된 거예요. 근데 이 세 조를 A, B, C 세 명이 운전하는 차 중에 어디에 배정을 할 거냐, 그게 삼 팩까지 경우의 수가 또 각각마다 생긴다는 거니까 곱해줘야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요거를 계산을 해보면 천오십까지 나올 것 같아요.